우주의 주기와 중심수, 근원의 근원의 의식으로부터 창조 근원이 탄생하였습니다. 창조 근원으로부터 우주가 탄생되었습니다. 우주의 창조의 기원은 근원의 근원으로부터 탄생된 세 분의 창조 근원을 말합니다. 세 분의 창조 근원을 삼황이라고 합니다. 삼황은 천황과 지황과 인황을 말합니다. 첫 번째 창조 근원은 천황이 되어 공간을 창조하였습니다. 두 번째 창조 근원은 지황이 되어 우주의 두 번째 주기에 시간을 창조하는 바탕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창조 근원은 인황이 되어 우주의 세 번째 주기에 미생물 생명체를 창조하는 바탕이 되었습니다. 천황과 지황, 인황이 하나로 통합되지 않고 혼재해 있던 상태를 우주의 탄생이라고 합니다. 이때를 우주의 일주기라고 하며 우주의 1주기는 천황에 의해 공간이 탄생되는 시기를 말합니다. 1주기는 무한대를 의미합니다. 근원의 근원의 의식에서 이제 막 의식이 분화하여 어떠한 제한도 없으며 영역도 없는 의식만이 있던 세상을 태초의 우주라고 합니다. 태초의 우주를 우주의 탄생이라 합니다. 그것을 숫자로 표시한 것이 무한대입니다. 태초에 창조된 공간은 인류가 경험하고 있는 물질 세계의 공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태초에 창조된 공간은 비물질 세계의 무한한 공간을 말합니다. 시작도 끝도 알 수 없는 무한의 공간을 말합니다. 시작도 끝도 알 수 없는 세계를 무극이라고 합니다. 우주의 2주기에는 1주기에 활동하던 세 분의 창조 근원이 하나의 의식으로 통합되었습니다. 세 분의 창조 근원이 하나로 통합이 되고 새로운 의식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네 번째 창조 근원이 근원의 근원으로부터 탄생되었습니다.
네 번째 창조 근원에 의해 비물질 세계에서 시간이 창조되었습니다. 우주의 2주기는 비물질 세계에서 공간과 시간이 창조되고 무극의 세계가 탄생되면서 우주의 실체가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우주의 2주기는 우주의 기본 토대가 구축되는 시기입니다. 1주기의 추상화된 우주에서 2주기는 조금은 더 구체화된 상태로 진화하였습니다. 우주의 2주기는 시작을 의미하며 숫자로는 1로 표현하였습니다. 우주의 1주기와 2주기는 세 분의 창조 근원인 천왕과 지왕과 인왕에 의해 우주의 기반이 닦이는 시기입니다. 우주의 1주기와 2주기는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삼위일체 법칙의 기원이 되는 세 분의 창조 근원들에 의해 비물질 세계에서의 우주의 모습의 토대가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세 분의 창조 근원에 의해 비물질 세계의 공간과 시간과 생명 탄생을 위한 토대가 완성되었습니다. 물질 세상의 완성의 개념이 아니라 시간은 만물의 시작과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고 조건입니다. 우주의 2주기에 이르러서야 그 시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생긴 것입니다. 우주의 2주기는 무극의 세계가 완성되는 시기입니다. 무극의 세계는 창조 근원이 계시는 자미원과 항성인 태양들과 행성들을 창조하는 태미원과 영을 탄생하는 곳인 천시원을 말합니다. 우주의 2주기에 우주의 수많은 태양들과 행성들을 창조할 수 있는 토대가 갖추어졌습니다. 우주의 3주기에는 2주기에 탄생한 시간의 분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시간의 방향성이 생기면서 현재를 중심으로 하여 과거, 현재, 미래인 시간의 삼위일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을 시간의 다양성이라고 합니다. 시간의 삼위일체의 완성으로 인하여 영혼의 물질 체험을 위한 보이지 않는 비물질 세계에서의 시간이 완성되었습니다.
3주기에 탄생한 다섯 번째 창조 근원에 의해 비물질 세계에서 세계의 층위에서 생명체의 창조를 위한 기본 설계가 시작되었으며 생명체를 탄생시키기 위한 많은 실험들이 이루어졌습니다. 3주기 말에 비물질 세계에서 원생생물과 같은 단세포 생명체들이 우주에서 처음으로 탄생되었습니다. 3주기에 탄생한 생명체는 물질 세계에서의 생명체가 아닌 생명체를 탄생시키기 위한 공의 세계와 기의 세계, 색의 세계에서 설계도를 완성하였으며 그 설계도에 의해 비물질 세계의 실험실에서 미생물 생명체들이 창조되었습니다. 우주의 3주기의 중심수는 3입니다. 우주의 3주기에는 무극에서 태극의 세계가 탄생되었습니다. 우주의 3주기에는 세계의 차원이 무극에서 분화하여 6개의 차원이 되었습니다. 우주의 3주기에 우주는 6개로 분화되었으며 분화 후 차원별로 차원간 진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무극에서 태극의 세계, 세계의 차원이 분화되었습니다. 첫 번째, 탄생한 항성들을 관리하는 차원이 탄생되었으며 두 번째, 탄생한 행성들을 관리하는 차원이 탄생되었습니다. 세 번째, 탄생한 영혼들의 진화를 관리하는 차원이 탄생하였습니다. 사주기 중심수는 6입니다. 사주기는 여섯 번째 창조 근원이 탄생되었습니다. 사주기는 공간과 시간과 생명체가 통합되어 영혼의 물질 체험의 토대가 완성되는 시기입니다. 사주기에 와서야 영혼의 물질 체험을 위한 물질적 토대의 구축이 완료되었습니다. 사주기에는 많은 식물들이 탄생되는 시기이며 초식 동물들 또한 탄생되는 시기입니다.
4주기 이후부터 우주의 주기가 늘어날 때마다 우주의 차원은 3차원씩 증가하게 됩니다. 4주기 이후부터 우주의 진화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4주기 이후부터 한 주기마다 3개의 차원이 추가되었는데 이것을 차원간 분화라고 합니다. 4주기 이후부터 한 주기마다 3개의 차원이 추가되면서 분화된 차원에서는 각 차원별로 차원간 진화가 이루어졌습니다. 4주기에 우주는 9개의 차원으로 운영되었습니다. 4주기의 차원은 무극의 3개의 차원과 태극의 3개의 차원과 지금의 물질세계의 기준으로 1차원, 2차원, 3차원이 추가되어 9개의 차원으로 우주는 운영되었습니다. 우주의 4주기는 우주 창조의 기본 설계가 마무리되고 생명체들의 창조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우주의 4주기에는 물질 세계의 은하들이 창조되고 탄생되었습니다. 우주의 4주기에는 물질 세계의 태양들과 행성들이 창조되고 탄생되었습니다. 우주의 4주기는 다층적이고 다차원의 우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주의 5주기의 중심수는 9가 됩니다. 우주의 5주기에는 일곱 번째 창조근원이 탄생하였습니다. 우주의 5주기에 일곱 번째 창조근원에 의해 지능형 생명체들이 대거 탄생하였습니다. 5주기에 우주는 본격적인 팽창이 이루어졌습니다. 우주의 5주기는 12차원으로 분화하였으며 12차원으로 운영되었습니다. 우주의 5주기에는 4주기의 9개 차원과 지금의 4차원, 5차원, 6차원에 해당하는 차원이 새로 창조되었습니다. 우주의 6주기의 중심수는 12가 됩니다. 우주의 6주기를 열기 위해 여덟 번째 창조 근원이 탄생하였습니다. 우주의 6주기는 우주가 급격히 진화하면서 생긴 부작용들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우주의 카르마들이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우주의 6주기는 15차원으로 분화하였으며 5주기의 9개 차원과 6주기에 새로 생긴 7차원과 8차원과 9차원이 추가로 창조되어 대우주는 15차원으로 운영되었습니다. 우주의 7주기의 중심수는 15가 됩니다. 우주의 7주기를 열기 위해 9번째 창조 근원이 탄생하였습니다. 우주의 7주기에는 우주의 카르마 해소를 위해 우주의 진화에 따른 부작용을 해소하기 위해 지구행성에 파라다이스의 분점을 설치하여 지상의 자미원을 운영하게 될 것입니다. 우주의 7주기는 18차원으로 분화하였으며 6주기의 15개 차원에 10차원, 11차원, 12차원이 새로 신설되었으며 대우주는 18차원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우주의 7주기는 지금 지구의 시간으로는 1년은 18개월이 될 것이며 한 달은 60일이 될 것입니다. 우주의 7주기의 지구행성은 0점 조정이 마치고 나면 1년은 15달이 될 것입니다. 한 달은 45일로 된 책력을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우주의 탄생 원리와 우주의 중심수의 변화에 대한 우주의 주기에 따른 대우주의 비밀을 우데카 팀장이 전합니다. 인류의 건승을 빕니다. 2019년 3월 7일 우데카.